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 기브온 사람들이요, 거짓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laughs> 그런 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보았습니다. 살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는데요. 저는 이 말을 읽을 때마다 이게 아마 이런 말씀 구절도 좀 나이를 좀 먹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점점 점점 이해되는 그런 구절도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도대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그리고 뭐 나무 패고 물 깃는 거 하려고 그렇게 구차하게 목숨을 연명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이번에 특별히 이제 우리 헤세드 시리즈로 이렇게 보면서 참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온 백성이 지금 원망하고 있습니다. 족장들한테 또 여호수아에게, 아니 어떻게 그 거짓말한 거에 속아가지고 그 사람을 다시 살려줘서 이제 죽이지도 못하게 하고 그 땅을 우리가 빼앗지도 못하게 하냐라고 막 원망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원망하면서 다시 물리라고 막 하는데 여호수아 족장들이 뭐라고 그러죠? 물릴 수 없다라고. 아무리 그게 거짓말이었고 아무리 잘못된 것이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약속을 할 때 우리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바꿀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비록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설사 거짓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involve 되시는 그 순간부터는요, 그것은 이제 이미 하나님의 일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물릴 수 없다. 약속을 우리는 이행해야 된다라고 백성들을 설득하는 과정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거짓말 한번 엄청나게 해가지고 인생이 완전 바뀐 사람이 성경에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죠? 예, 라합부터 시작해서요, 야곱이 있습니다. 야곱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렸을 때 항상 궁금한 게, 아니 도대체 아버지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하는 것도 신기하지만 그 아버지가 축복을 했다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내가 너한테 축복할 게 없다라고 두 번째 이야기하는 것도 신기했고요. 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곱은 그 약속을 진짜 받아가지고 이제 내가 다 축복을 받았으니까 나는 이제 집을 떠나겠다라고 하고 떠난 그것도 이상하지만 더 이상한 거는 에서가 그것을 받아들여요. 내 모든 축복이 이제 저 아버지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내 모든 축복이 이제 다 야곱에게로 갔구나 하고 어떻게 합니까? 칼을 들고 내가 이제 칼을 갈죠. 야곱을 내가 죽여야겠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말 한마디라는 것이, 이 아버지의 말 한마디라는 것이 그 당시에는 이렇게 소중했습니다. 이 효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그 축복을 못 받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적인 축복이 그 가장에게로 흘러나가고 여호수아가 한 말 한마디를 통해서 그 집이 살고 죽고가 결정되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말 한마디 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형태의 그 권위자를 통한 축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님이 이 입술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냥 가서 우리가 한마디 다 죽어가는 사람에게도요, 당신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침에 이렇게 셔터 문을 다 열면서요, 어떻게 사업장 문을 쫙 여시면서 어떻게 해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만군의 주님의 놀라운 이름이 오늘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에게 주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말씀에 은혜가 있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자고 있을 때 가서 비록 좀 창피해가지고 그 앞에서는 못한다 할지라도 자고 있을 때 그냥 손을 머리에다가 얹고 사랑하는 우리 누구누구에게, 사랑하는 내 딸에게, 사랑하는 내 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고 만나는 자들마다 이들을 통하여 예수님 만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사람들 사랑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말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서로 여러분 분을 품지 말고 원수 맺지 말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여러분, 말을 한마디를 해도 서로 이렇게 아침에 헤어질 때 주차장에서 야, 잘 가, 야, 나 정말 너 너무 좋다 하고 헤어지고 나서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것과 으르렁 으르렁 싸우고 난 다음에 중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제 제가 어떤 목사님 한 분 만났는데 그분은 이제 행복을 전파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아, 얼마나 만났는데 기분이 좋아지는지 저한테 되게 특별한 말을 한마디 하셨어요. 목사님, 이 행복한 사람하고 만나면 자기 행복이 15% 증가된대요. 그러니까 기쁨인 거죠. 그래서 내가 어제 실험을 했어요, 진짜. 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근데 그 목사님 만나가지고 아침에 새벽기도 끝나고 나서 잠깐 기도하고 나서 이제 잠깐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막 웃으면서 야, 하나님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 목사님이 어려움을 겪으신 분이십니다. 별로 행복할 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아유, 하나님이 말이야 나한테 이렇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이야 김바나바 목사 이렇게 하실 거고, 저 한 뭐 그렇게 긴 시간도 아니었는데 그렇게 막 행복하게 말씀을 하시고 나니까요, 집에 가는데 저도 모르게 정말 목사님이 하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근데 그분이 그 얘기도 하셨어요. 내가 당신을 만나면은 그 행복해진 게, 나는 당신의 아내를 만나지 않았지만 그 15%가 7%로 이제 좀 낮춰지긴 하지만 갈 거라는 거예요. 아, 그거 정말 맞는 것 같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요, 밝게 웃고 아버지 성령 충만한 사람 만나면요, 계속해서 성령 충만해집니다. 근데 만나기만 하면 그냥 이거 이름하고, 만나기만 하면 그냥 욕하고, 만나기만 하면 그냥 저주하고, 만나기만 하면 그냥 그 마음의 슬픔이 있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수영 못하는 사람하고 수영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같이 sinking down 합니다.
같이 수영 잘하는 사람 만나면 어떻게 된 거예요? 물살을 가르고 나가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이 여호수아가 툭 던졌습니다. 그렇게 생각 못하고 했어요. 아주 엄밀하게 생각했으면 실패한 겁니다. 왔길래 속아가지고 그래 내가 너희들 살려주겠다라는 그 말 한마디를 기브온 사람들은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다라고 꽉 붙잡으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다 죽이자고 그러는데 저 사람들 죽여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약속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그들을 지켜주는 겁니다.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전 기브온 사람들을 다시 봤어요. 오늘 이 새벽에도요, 정말 얄밉도록 이쁜 이 기브온 사람들의 이 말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얄미운지 몰라요. 어떻게 말을 이렇게 이쁘게 하는지 몰라요. 그 약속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은 툭툭 그냥 하나님 물이 어디 있습니까? 왜 우물을 안 주십니까? 여기서 우리 다 죽게 됐습니다 하고 이렇게 말을 이렇게 안 이쁘게 하는데 하나님한테 한 번도 관심도 받아보지 못한 이들은 말을 얼마나 오늘 이쁘게 하는지 모릅니다. 말 이쁘게 하는 거 두 가지만 오늘 봤으면 좋겠는데요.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요런 거는요 배워야 됩니다. 우리 24절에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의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야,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들은 것도 아닙니다. 이 땅을 너희들에게 주겠다고 한 그 말을 자기들이 들은 것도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들었는데 자기도 듣지 않은 그 말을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들은 적이 없어요. 그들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 약속의 백성들에게 한 말이었어요. 하지만 이 기브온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그 말을 우리는 당신의 종에 분명히 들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내가 그 말을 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믿는 것도 아니고 당신의 종인 나에게 분명히 들렸다라고 얘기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제 묵상하면서 도대체 이런 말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자기가 들은 말이 아니에요. 그냥 목사님이 지나가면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목사님 지나가면서 집사님 오늘 참 집사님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라고 그냥 저한테 어제 얘기해 주셨어요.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거를 뭐예요? 그냥 흘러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냥 목사님이 지나가다가 나한테 기분 좋으라고 한 말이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하는, 그 순간부터 이 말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이다라고 딱 받는 겁니다.
주일날 설교를 했을 때 주님, 이런 영광이 우리 이 회중 가운데 여기 계신 모든 자들에게 임할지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지나가면서 아이고 오늘 참 설교 재밌네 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뭐예요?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그 말이 들립니다. 이 땅을 주신다고 하신 그 말이 분명히 나에게 들렸다라고. 이거는 믿음의 차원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그냥 이 사람이 꾀가 많고 이 사람이 거짓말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는요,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신학을 10년, 20년을 해도요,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 믿음을 주시지 않으면 이렇게 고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비록 그들이 이방인이었다 할지라도, 율법을 한 번도 공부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 때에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들 마음 가운데 이런 고백을 하게 했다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20장에 유명한 장면 나오죠. 한 제자 도마는 3년 내내 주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렇죠. 3년 내내 쫓아다니고 나온 결론이 뭐예요? 내 이 손가락으로 당신의 옆구리에 찔러보지 않고서는 난 믿지 못하겠다. 아니, 3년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자기 눈앞에 지금 살아났어요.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밥도 먹었는데 뭐라고? 내 이 손가락으로 찔러보지 않고서는 난 믿지 못하겠다라고 두 눈을 부릅뜨고 찔러봐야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뭐예요? 복되도다. 보지 않고 믿는 그들에게 복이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인생을 거기다 다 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마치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하고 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집으로 바로 가서 은행 다 털고 자기 갖고 있는 거 다 팔아가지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다 가져와갖고 그 땅을 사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그 비유에 나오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 이 기브온 사람들인 겁니다. 체면도 없어요. 그들의 말씀 너무 정확하게 믿는 겁니다. 이 땅은 이제 우리는 다 죽었어. 하나님 아니면 우리는 다 죽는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우리는 쓸 수 없다라는 것을 믿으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내가 저 하나님의 종으로부터 한마디를 들어야겠다라고 나와가지고 그 난리를 치면서 와가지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마 와가지고요, 무릎 꿇고 살려달라고 빌고 빌고 했으면 그거 아마 여호수아가 살려줬겠습니까? 자기 백성 아간도 여러분 돌로 쳐서 죽이는 사람들이에요. 명령 앞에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이 아무리 와갖고 빌었다고 해, 그거 아닙니다. 그들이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담대하게 믿었어요. 그한테 약속 한마디만 받으면 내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 기브온 이방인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었을 때에 주님이 주셨던 말씀 있잖아요.
여러분 이곳에 처음 왔을 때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정에게 올해 주셨던 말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하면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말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가시면서요, 활짝 웃으시면서 여러분이 웃을 수 있는 그 백미러를 탁 보시면서 웃을 수 있는 모든 근육을 다 사용하셔서 웃으시면서요, 할렐루야, 주님이 오늘 이 약속을 나한테 주셨다. 나는 이제 살았다. 나는 이제 할 수 있다. 나는 주님의 능력으로 선다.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 오늘 이 우리가 외우고 있는 이 말씀처럼 이 모든 축복이 그대로 임할지어다. 여러분 이렇게 축복하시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 우리 그 생명 축제, 이 뭡니까, 전도 축제 할 때도요, 그 사람 만나러 갈 때 환하게 웃고 가십시오. 환하게 웃고 가가지고 손을 딱 세게 잡으면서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 걱정하지 마라. 오늘 우리 같이 한번 가서 우리 예수님 한번 만나봅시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십시오. 그러면요, 설사 거기서 에이, 나 안 가라고 하면서도 집에 가서는 쟤는 도대체 뭐가 저렇게 좋나? 쟤는 정말 왜 이렇게 손에 힘을 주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함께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또 이쁜 짓 하나 더 합니다. 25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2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야, 세상에 믿음이 어떻게 이렇게 쏠 수 있어요? 내 취향대로 하라고 말하지 않아. 주님, 내가 원하는 거 달라고 얘기하죠. 내 취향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방법대로 해달라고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그래요? 야, 정말 이거는요, 이런 고백도 없습니다. 무릎을 다 꿇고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 아래 있습니다. 당신의 손이 이제 이렇게 하면 다 죽는 거고 이렇게 올리시면 사는 건데, 우리의 운명이, 내 성공이, 내 가정의 모든 것들이 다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결정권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실 권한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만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가 할 때보다 하나님이 해주실 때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자기가 계획한 것보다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진정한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결정한 것보다 하나님이 결정한 것을 순종할 때에 그때 진정한 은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촐싹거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하지 않았는데도 촐싹촐싹 그냥 와, 여기로 갔다 또 절로 갔다가 이거 좋으면 절로 갔다 절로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그렇게 막 획획 바뀌지 않습니다. 한 곳에 앉았으면은 주님이 그 약속을 이루는 그날까지, 주께서 우리 가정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그날까지 뭐예요? 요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내 모든 운명이 당신의 손에 있으니 주님, 당신의 의향에 좋은 대로 해주세요. 크리스마스 날 아이가 와가지고 아빠, 나 요거 전화 하나 사주세요 얘기하는 거 하고, 애가 와가지고 아빠는 내가 아빠가 얼마나 통이 크고 아빠가 얼마나 좋은 거, 아빠 나의 히어로야, 아빠 나의 모든 거잖아, 아빠가 원하는 거 해주세요 하는 거하고는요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요거 사달라고 그랬을 때 요거 사주면 딱 요걸로 끝나는데, 그렇게 얘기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야, 내가 그런 존재구나. 내가 이 자녀에게 제일 좋은 걸로 줘야겠다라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산타클로스 양말에다가 뭐 넣을 때 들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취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의 의향대로, 당신이 좋은 대로, 당신이 옳은 대로 해 주십시오. 우리의 인생의 키를 당신에게 맡깁니다. 내 자녀들의 이 키도 내가 하다 보니까 결국 안 되네요. 주님께 맡깁니다. 내 사업도 내가 그거 잘하는 것 같지만 잘 됐다는 잘 됐지만 안 되는 안 돼. 이 키도 주님께 맡깁니다. 이 교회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내가 못합니다. 주님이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고, 야, 나는 오늘 이 기브온 다시 봤습니다. 내 인생에서 난 기브온 그냥 이 나무질하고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일은 더 대단합니다. 우리 주님은 한번 약속하시면요 그냥 끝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지금 이 상황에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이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막 여호수아서 이거 말씀하는데, 그때 하도 에스겔에서 살다가 당해가지고 아이고 뭐 이거 여호수아 이거 죽이고 죽는 거 하는데 무슨 은혜가 있겠냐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새벽에 나오니까 이 기브온에게 주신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저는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야, 이 사람은 진짜 대단하다. 온전히 믿었고요, 온전히 맡겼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쁘겠습니까? 온전히 다 완전히 100% 믿고요, 자기 키를 딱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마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날이 다 저물어가지고 나를 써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하루 가서 굶어야 됩니다. 빈손으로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라고 그러고 있었는데 주인이 어떻게 했어요? 너 와라. 와서 1시간 일하고 내가 다 줄게.
여러분, 탕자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자고하고 그 정말 방탕한 삶을 살았지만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버지, 저는 이제 아들 아닙니다. 그냥 품꾼으로, 그냥 일하는 종으로 대주십시오. 먹여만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인도해 주세요. 주님 품꾼의 하나로 삼아주세요. 주님, 그저 한 시간 일했는데 이 은혜를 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겸손히 서는 자에게 오늘 주께서 차원이 다른 축복을 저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나가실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굴복하고 무릎을 꿇지만 세상 앞에는 담대하게 서서 세상을 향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라고 여러분 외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얄밉도록 미운 이 기브온 사람들의 말을 보십시오. 주님 아버지 앞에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렸다라고 믿음으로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당신의 의향에 좋은 대로 나에게 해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내가 아버지 하나님 혹시나 내 말 가운데 이런 아버지 겸손과 이런 아버지 지혜와 이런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 없었다면 오늘 이 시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치 아버지 길을 잃은 자처럼 아버지 헤맨 것은 아닌지 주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 곳곳에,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사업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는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